발표할 주제는 한글 창제와 편집 날, 어, 날짜가 달라요 입니다 어, 한글 창, 창제와 방구 연한가 달라요 한글 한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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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d 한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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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f 한한글은 한글은 1443년 2 5년째세종 의해 28자로 구성된 풍민을 기초로 만들어습니다 이후 3년 동안 집현전 학자들이 중심이 되어 단고 실제로 써보는 과정을 거쳤습니다. For the next t h 집현전 refined Hangul by putting t h 세종대왕은 1446년 음력 9월에 홍민정은 세상의 방권을 습니다 King s o l e a 승민정은 to the world in September 1446 by the lunar c a l e n d 이번엔 제가 쓴, 선생님이 또 도와주신 시인데요. 이 시는 조금, 조금. 우리 한글은 조금, 조금이다. 자음 조금, 모음 조금, 또 자음 조금. 그러면 글자가 된다. 우리 한글은 조금, 조금이다.